안녕하십니까. 박완순 인성TV 박완순입니다. 세계인을 위한 글로벌 인성인문학 오늘 제 14편을 말씀 올리겠습니다. 세상의 7대 거짓말 바로잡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이전까지 6가지를 쭉 말씀드렸어요. 오늘의 주제는 인성은 추상적이다 라는 거짓말입니다. 인성은 결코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찐빵의 팥소, 우리 생활 속 앙꼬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요. 찐빵의 팥소 같은 인생의 기본 에너지, 그것이 인성입니다. 함께 보시죠. 세상이 우리를 속이는 7대 거짓말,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인생은 공술의 공수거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속 모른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변해야 산다. 배려하면 성공한다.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 우리가 말씀 올렸던 6가지의 내용인데 다 내용은 기억이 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7번째, 인성은 추상적이다에 관한 내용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속이는 7대 거짓말 7번째, 인성은 추상적이다. 이것을 바로 잡으면 인성은 인생의 소금이다. 소금이 없는 요리는 그 값어치를 우리가 어떻게 바로 잡을 수가 없다라는 의미에서 인성은 인생의 소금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 사진 한번 보시죠. 찐빵입니다. 찐빵 속에 들어있는 요것을 우리 팥소라 그러죠. 생활 속에서는 앙꼬라는 말을 많이 썼는데 이 팥소가 없는 찐빵을 우리는 껍데기라고 많이 표현을 하면서 생활 속에서 그런 경우에 비유를 하지 않습니까? 찐빵 속 팥소와 같은 것이 태어나서 70세, 90세까지를 살아가시면서 이러한 인생 과정을 거치는 우리 인생의 기본 에너지, 그것이 인성입니다. 근데 이 인성이 추상적이라고요? 절대 아니옵니다. 추상이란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 추상은 요겁니다. 뽑을 추 모양 상이에요. 무엇을 뽑아낸 거야. 근데 무엇을 뽑아냈냐? 외적 모양을 뽑아내버리고 내적 속성만을 밖으로 드러낸 것이에요.
여러 가지 사물이나 개념에서 공통되는 특성이나 속성 따위를 추출하여 파악하는 작용이라고 사전적 의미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형태나 현상 중에서 특수한 것, 인상에 남을 것만 뽑아서 조합을 시켜놓은 것을 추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생활 속에서는 제비를 뽑다. 요게 추첨이에요. 저기 뽑을 추니까 추첨. 그리고 어떤 물질을 뽑아낸다. 액체나 고체에서 용액을 활용해서 특수한 물질을 바깥으로 뽑아내는 걸 추출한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조금 재밌는 단어는 우리가 책을 읽으면서 줄거리만을 대강 파악을 해서 축축 읽어 내려가는 거, 요거를 추독이라고 합니다. 자주 안 쓰이는 단어인데 한번 기억을 하시면 좋겠어요. 추독. 그런데 이 추상은 반대말이 구체입니다. 구체. 구체적인 외적 모양이나 현상이 있어야 거기서 뽑아낼 수 있죠. 요것은 앞 강의에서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고정관념이 있어야 고정관념을 깰 수 있고, 호두가 있어야 호두를 깰 수 있고, 패러다임이 있어야 패러다임을 깰 수 있다라는 단어가 다시 반복되는 겁니다. 구체적인 것이 있어야 거기서 무엇을 뽑아내서 새롭게 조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추상과 구체는 동전의 양면이에요. 동전의 양면이 한꺼번에 존재해야 그 존재 가치가 있다고 말씀드리며 그것을 정반합의 원리라고 말씀을 드린 거 기억하실 겁니다. 추상은 구체의 반대말인데 두 개가 한꺼번에 같이 있어야 존재 가치가 있다 기억하시고요. 추상의 개념을 조금 더 일반 생활 속에서 어떻게 활용하는가 봅시다. 우리가 추상화를 보거나 사진을 보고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라고 할 때 추상적이다라는 말을 많이 쓰지요. 추상의 일반적인 접근은 작가의 의도 중심으로 표현되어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상태의 작품이나 해석을 추상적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그 속뜻은 사물이나 현상을 나타내는 일반적이고 상징적인 특징만을 뽑아서 조합한 작품이나 해석을 얘기를 합니다.
추상화 작업을 하는 과정은 제가 이 박완순 인성TV의 특성이 같은 단어나 주제를 계속 반복하여서 연기에 고기가 익듯이 훈습을 시킨다고 얘기를 했죠. 그 작용이나 원리가 그대로 다시 또 튀어나옵니다. 추상화 작업의 과정은 어떤 현상이 있는데 그 현상을 관찰을 해서 그 속에서 원칙을 찾아내고 그 원칙을 조합을 해서 원리를 만든다. 이것이 추상화 작업의 과정입니다. 이 과정이 추상을 조금 더 폼나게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는 과정이라 생각을 하시면서 그 과정이 추상은 구체적인 형태나 현상이 없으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인식하시고 다음 과제를 한번 보시죠. 추상화 과정을 이해하는 그림입니다. 여기 계신 분이 피카소예요. 또 밑에 있는 그림이 피카소가 그린 초상화입니다. 피카소는 엄청나게 정확한 사실화 정물화의 대가였어요. 근데 그분이 그린 황소의 추상화가 오른쪽에 있는 요 선만으로 구성된 그림입니다. 근데 요 그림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나왔는가, 추상화가 탄생된 배경을 여러분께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이런 황소예요. 이거를 피카소가 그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색을 빼고 선을 집어넣으면서 이 소의 골격, 근육을 살핀 거예요. 그 뒤에 근육을 선으로 연결을 했어요. 그리고 선으로 연결시켜서 각 부위마다 특성을 나타내고 그 선을 조금 더 뚜렷하게 굵게 표시를 한 뒤에 조금 더 선만으로 표시하기 위한 작업 과정을 거쳐서 이러한 상징적인 특성만을 뽑아낸 뒤에 한 단계, 두 단계를 거쳐서 마지막에 아까 처음에 보셨던 황소의 추상화가 탄생된 것입니다. 추상화의 과정을 아시겠지요? 정물화, 사실화가 없으면 추상은 나올 수가 없는 것이에요. 이것을 다시 한번 반복 설명드리면 요 추상화가 나오기 위해서 피카소는 처음에 이런 과정, 그 전 단계가 바로 이것인데 그 전 단계, 전 단계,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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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단계 하면 최초의 이런 그림을 그려서 이것이 단계를 거치면서 위에 있는 마지막 추상화가 탄생이 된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여러분이 머리에 넣고 그분이 그린 이 추상화 작품을 한번 가만히 살펴보십시오. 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황소가 추상화가 되기 위한 7, 8단계를 거쳤다고 생각을 하면 저 속에 그 대상이 된 모델 여인의 속성이 그대로 드러나 보인다. 그것을 그림을 여러 번 본 사람들이 아, 과연 그 여인의 특성이 이 안에 있구나 해서 그분들이 감탄을 한 겁니다. 이것도 피카소의 그림이고요. 이거 역시도 그 유명한 피카소의 그림이죠. 요 밑에 있는 그림은요, 피카소가 한국에 온 적은 없어요. 그러나 한국 전쟁의 참상을 전해들은 피카소가 그 전해들은 얘기를 가지고 한국에서의 살인이라는 주제로 만든 추상화입니다. 요 그림을 자세히 보십시오. 그 상황이 황소 그림에서 선으로 그린 그림이 나왔던 그 상황이 그대로 재현되는 듯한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피카소 그림이 위대하다는 표현 또는 위대하다는 찬사를 받는 감탄 속에는 그런 깊숙한 구체화의 과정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추상의 과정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인성이 우리 사회에서 어마어마하게 장난감처럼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인성을 추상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절대 아니옵니다. 조금 전에 추상이 구체화되고 구체화된 것이 선 하나로 황소를 나타낸 과정을 보셨기 때문에 지금 설명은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사회생활의 성공 요인이 뭐냐 물으면 대부분 한마디로 많은 분들이 대답을 해요. 인성이다 그래요. 인성을 갖춰야 돼. 그렇기 때문에 요즘 사회의 불합리한 현상이 나타나면 맨 마지막에 나오는 종결 문장이 뭡니까? 인성이 잘못된 거야. 인성 부족이야. 인성 교육이 없어서 그렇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럼 인성을 어떻게 기르느냐 물어보면 잘 기르면 된대. 그래서 어떻게 잘 기르는 것이냐 라고 물어보면 그냥 잘하면 된다 그래. 이게 우리 사회의 모습이에요. 잘이 모르는데 어떻게 잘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이런 문장과 대화를 또는 방송이나 언론을 통해 들을 때마다 부끄러움을 느껴요. 이건 다 제 잘못이다. 이것을 빨리 전하지 못한 교육하는 사람들의 잘못이다. 부끄러움에 혼자 많이 숨습니다. 그래서 박완순 인성TV를 통해서 이거를 제대로 전파하려고 이렇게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현 우리 사회에 없는 네 가지 현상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현 우리 사회에 없는 네 가지의 심각한 현상이에요. 첫째, 인성을 담아 전할 체계화된 정보의 틀이 없어요. 틀이 없으니 전할 수가 없어요. 전해받을 수 없으니 행할 수 없는 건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 두 번째, 지혜를 전달하려는 의지를 제대로 갖춘 우리 사회의 어른, 지도자, 교육자, 선각자가 그야말로 찾아보기 힘듭니다. 안타깝고 부끄러운 얘기예요. 세 번째, 전 국민을 위한 생애 주기별 평생 교육 과정이 없어요. 아이는 아이대로, 학생은 학생에게, 사회인은 또는 사회에서 일정한 성공을 거두신 지도층, 우리 사회의 시니어, 어르신들이 갖춰야 될 올바른 인성교육을 단계별로 전할 프로그램도 시스템도 현재 없는 것이 우리 사회의 현상입니다. 한번 곱씹어 보시죠. 내가 그 나이를 거치면서, 그 시대를 거치면서, 그 과정을 거치면서 나이 60, 70 또는 학생, 사회인 노릇을 하는데 과연 그 시대, 그 기간에 맞는 사람으로 갖춰야 될 인성이 무엇이다라고 전해준 체계화된 프로그램을 접해보신 적이 있는가 생각해 보시죠. 생활 속 지혜를 체계적으로 전달할 격대교육 시스템이 없다. 격대교육이란 할아버지 할머니가 젊은이들이 생산한 손자 손녀에게 생활의 지혜를 전하는 시스템을 얘기합니다. 격대, 대를 뛰어넘어서 교육을 시킨다. 격대 시스템이 현 우리 사회에는 없습니다. 이것은 제가 확신합니다. 이것을 하루바삐 구축하는 것이 우리 사회의 어른, 지성인, 영장, 지도자, 교육자의 임무입니다.
인성의 실체입니다. 세계 최초로 2015년도 후반부에 대한민국이 인성교육진흥법을 제정을 했어요. 그런데 인성교육진흥법 제정된 후에 제가 수많은 학교를 다니면서 설명을 드렸을 때 많은 분들이 교육법이 제정된 것조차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매우 많았어요. 제정법이 요구하는 기본 핵심이 무엇인지 아는 분이 많지 않았다라는 것은 다시 설명할 필요도 없는 현상이고요. 인성이란 8가지의 이런 큰 덕목을 인성교육진흥법이 명시를 해서 이것을 갖추자라고 법으로 정해놨어요. 근데 그 바탕에 뭐가 있느냐? 고정관념, 일가견, 본보기, 기본틀, 덕이 밑뿌리가 되어서 거기서 올라온 양분이 올라가서 저렇게 8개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밑뿌리, 고정관념, 일가견, 본보기, 기본틀, 덕을 합쳐서 표현한 단어가 뭡니까? 그것이 인성입니다. 인성의 뿌리가 없으면 8개의 열매는 도저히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인성교육진흥법에 인성이 무엇인 것인가에 대한 개념이 애매모호하게 되어 있어요. 이것을 제대로 전할 틀이 없다 말입니다. 그것을 인성TV, 박완순 인성TV가 여러분께 전합니다. 인성의 실체입니다. 끝없이 반복되어 온 인성의 기본 틀, 아시다시피 우리 생활 속에 일어나는 일들이 하루에도 수만 가지입니다. 그리고 그 수만 가지 일을 내가 겪고 남에게 전할 때 어떠한 공식이나 틀이 있어야 전달이 되는 도구로 활용이 되는데, 피카소가 황소의 정밀화, 사실화를 그려놓고 골격을, 근육을, 그리고 그것을 선으로 도형화시키면서 특징을 뽑아냈듯이 생활 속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이렇게 7개의 큰 선으로, 7개의 큰 기둥으로 정리해서 인성 공식의 기본 틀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것을 여러분께 이 방송 처음부터 계속 반복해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인성공식 기본 틀을 지금까지의 14강이 마무리된 즈음에 다음 해부터는 하나하나 풀어서 여러분께 자세히 전하겠습니다.
이 인성공식 기본 틀을 피카소가 황소를 처음 사실화에 그렸듯이 역으로 풀어나면 이런 그림이 됩니다. 생활 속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이렇게 도형화시켜서 요것을 선으로 정리해 놓은 것이 조금 전에 본 7가지입니다. 애초에는 인생살이가 이렇게 복잡한데 이 안에 표현된 단어들은 여러분이 처음 들어보고 모르는 단어가 한 개도 없습니다. 다 아는 단어들인데 그것을 설명해 여러분께 전달했던 시스템과 내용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과 함께 이걸 공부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행운입니다. 제가 더 큰 행운입니다. 제14편의 결론입니다. 인성은 삶의 뿌리이자 저수지예요. 저수지에 물이 고여 있어야 수도관을 통해서 농작물의 집으로 산업용으로 물이 전달될 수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인성입니다. 적합한 공식과 접근 방법이 있습니다. 옷이 우리 외양의 날개라면 삶을 지탱하는 내면의 날개는 인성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옷이 날개라고 하는 얘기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면서 옷이 날개다라고 많은 얘기를 해. 그 사람의 옷차림에 그 사람이 들어있다라고 상반된 얘기를 해가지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 세상을 거짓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 우리 이 사회의 애늙은이들의 지금까지 행태라 말입니다. 그러나 옷이 외양의 날개라 한다면 삶을 지탱하는 내면의 날개는 인성임을 다시 한번 재강조드리고요. 이룬 것이 많은 사람일수록 높이 올라가서 소위 이 사회에서 성공, 성취했다는 사람들일수록 인생을 성취, 연착륙을 돕는 것은 날개이다. 어떻게 추락하는 것에는 날개가 없다라는 말을 은퇴하신 분들이 이 사회에 그 높은 데 올랐던 분들이 은퇴한 뒤에 날개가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없다라며 할 일이 없다라고 전전긍긍 하시냐 말이에요. 말이 안 되는 현상이에요. 부끄러운 일입니다. 인생 성취한 여러분의 그 현상을 그대로 120세까지 이어질 우리의 인생의 연착륙을 시키는 위대한 날개, 그것이 곧 인성입니다.
박인공사 여러분, 부끄러움을 아는 사회가 선진사회입니다. 직장, 군대, 교직생활 40, 50년 뒤에 할 일이 없다. 추락하는 것에는 날개가 없다. 라고 외치는 현상은 우리 사회가 구성원에게 생애 주기별 교육을 제공하지 못했다는 반증입니다. 부끄러운 일입니다. 박완순 인성TV가 이러한 현상을 제거하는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